트리플 티아라의 마지막 관문 제십육 회 경기도지사배 대상경주 출발했습니다. 초반 선두는 안쪽에 삼 번마 닥터 오스카, 이 번마 원더풀 위크와 함께 좋은 출발, 바깥쪽에서 십삼 번마 라온 자이언트가 빠르게 바깥쪽에서 안쪽 질러 들어오면서 초반 이 마신까지 달아나고 있습니다. 이 위는 삼 번마 닥터 오스카, 삼 위는 안쪽에 이 번마 원더풀 위크가 삼 위로 따라가고 사 위 육 번마 즐거운 여정이 선두권 바로 뒤쪽 사 위로 따라가고 있습니다. 일 코너 돌아서 이 코너 십삼 번마 라온 자이언트 계속해서 일 마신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에 삼 번마 닥터 오스카, 최은경, 최은경 기수가 기승한 닥터 오스카가 거리차 사분의 삼 마신까지 좁히면서 이 코너의 모습을 보이고 육 번마 즐거운 여정이 이제 삼 위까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선두는 십삼 번마 라온 자이언트와 이 위는 반마신차로 좁히는 바깥쪽에 삼 번마 닥터 오스카, 삼 위로 따라가는 육 번마 즐거운 여정, 그 뒤쪽에 이 번마 원더풀 위크가 사 위로 따라가고 오 위는 팔 번마 타우루스킨이 바깥쪽에서 팔 번마 타우루스킨 오 위에서 사 위까지 올라서고 있습니다. 안쪽 선두 십삼 번마 라온 자이언트와 바깥쪽에 올라오는 삼 번마 닥터 오스카, 결승 건너편 직선주로 역전을 노립니다. 바깥쪽에 삼 번마 닥터 오스카와 안쪽에 십삼 번마 라온 자이언트, 한가운데 육 번마 즐거운 여정 일 마신의 거리차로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만나는 곡선주로 삼 코너에서 일, 이, 삼 위 거리차가 좁혀지고 있습니다. 안쪽에 십삼 번마 라온 자이언트와 바깥쪽에 목차로 접근하는 삼 번마 닥터 오스카, 거기에 육 번마 육 번마 즐거운 여정, 안쪽에서는 십이 번마 원더풀 슬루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십이 번마 원더풀 슬루 사 코너에서 사 위까지 모습을 보입니다. 선두권 일, 이, 삼, 사, 오 위 거리차 이제 반마신 이내로 좁혀지고 있습니다. 한가운데 삼 번마 닥터 오스카 계속해서 반마신 앞섭니다만 바깥쪽에 육 번마 즐거운 여정, 다실바 기수가 기승한 육 번마 즐거운 여정 결승선 직선주로 바깥쪽을 공략합니다. 다실바 기수가 기승한 육 번마 즐거운 여정 일 관문, 이 관문에 이어서 삼 관문까지 육 번마 즐거운 여정 단독 선두 약 이 마신에서 삼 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. 그 뒤쪽에 십 번마 라운 포레스트 결승선 직선주로 추격을 시작합니다. 십이 번마 원더풀 슬루가 이 위입니다만 삼 위는 십 번마 라운 포레스트, 그러나 이번 경주 육 번마 즐거운 여정 이변은 없었습니다. 삼 세 최강한 말 트리플 티아라, 삼 세 한말 즐거운 여정이 일 관문, 이 관문, 삼 관문까지 트리플 티아라를 완벽하게 정복을 합니다. 이천 미터 제칠 경주 육 번마 즐거운 여정 다실바 기수 삼 세 최강 암말, 삼 세를 넘어서 한국을 대표하는 암말로 거듭날 것.